안녕하세요. 초고필 문학독해 일을 함께 공부하고 있는 예지쌤이에요. 자, 이번 시간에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함께 공부할 작품은요, 바로 허균의 홍길동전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소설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소설과는 조금 달라요. 앞에서 배워왔던 여러 소설 중에서 단군 신화를 제외하고는 모두 현대소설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번 시간에 같이 공부해볼 홍길동전은요, 고전소설이에요. 어, 선생님, 고전소설이 뭔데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고전소설은요, 십구 세기 이전에 쓰여진 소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신소설이라는 소설이 등장하기 전인데 바로 갑오개혁 이전이에요. 갑오개혁을 기준으로 그 이전에 쓰여진 소설을 고전소설이라고 해요. 자, 이러한 홍길동전은 고전소설인데 굉장히 다양한 수식어를 붙일 수 있는 소설이에요. 어떤 소설이냐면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국문소설이에요. 자, 그러니까 한글로 쓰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소설은 이 홍길동이라는 영웅의 일대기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소설은요, 영웅소설이기도 해요. 자, 국문소설이자 영웅소설이에요. 또 있어요. 이 홍길동전 안에는요, 지금 사회 제도에 대한 비판적 의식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회소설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국문소설이자 영웅소설이자 사회소설인 이 홍길동전, 지금부터 줄거리를 함께 알아볼게요.